안녕하세요. 여의도 정리맨 경제평론가 권혁중입니다. 자, 신속한 오늘 정리. 바로 오늘 정리해드릴 내용은 드디어 어, 소상공인 오 차 재난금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희망회복자금, 한마디로 오 차 재난지원금이죠. 희망회복자금 지급 스케줄이 예, 나와 있습니다. 어, 소상공인들한테 주는 이 오 차 재난지원금인데요. 제가 미리 예고한 대로 스케줄이 나오면 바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드디어 나왔어요. 자, 오늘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리. 자, 오늘입니다. 칠월 십오일에 소상공인 피해 지원을 위한 관계부처 태스크포스 회의가 개최가 됐습니다. 팔월 셋째 주부터 희망회복자금 신속 지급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상과 금액은요, 아마 국회에서 지금 여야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상이라든지 금액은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주최하는 이제 중기부에서 이제는 지급 스케줄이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 내용은 바뀔 수 있어도 이 하드웨어적인 부분 아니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을 총 책임하고 있는 이 중기부에서 오늘 태스크포스를 열어서 어, 구체적인 스케줄 안을 이제 나왔다는 게, 아, 그게 중요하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이 스케줄 안으로 분명히 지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국회에서 추경안 결정되면 아마 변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지급 스케줄은 중기부에서 드디어 오늘 회의를 거쳐서 가이드라인이 나왔다는 거 어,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게 오늘까지의 정리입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더 들으시면 되겠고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안 들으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시간 되신 분들만, 아, 우리 또 항상 소통하듯이, 아, 항상 저랑 소통하면서, 어, 함께하고 있죠. 자, 돈이 되는 자세한 설명 들어갑니다. 어, 먼저 이렇게 제일 먼저 교수님께 알립니다 라고 이제 또 알려주신 분이 있습니다. 이게 일 일 전이에요. 일 일 전. 보시면 일 일 전에, 그죠? 어, 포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 콜센터에 전화 받고 이게 뭐야 그랬다가 통장 확인해 보라고 했더니만 세 시 삼십 분에, 어제였어요. 어제 세 시 삼십 분에 입금이 됐다고 합니다. 간이과세고요. 영업 제한이라고 합니다. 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에 와닿는 항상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른 분들께도 힘내시라고 하고 싶어요. 네, 하트 뿅뿅 감사합니다. 저도 하트 뿅뿅. <laughs> 네, 별 말씀을요. 당연히 받아야 하는 건데 이제 신청을 못 하시면 못 받으니까 이제 옆에서 이제 조언해 드렸던 분이고요. 이분하고는 뭐 계속 소통을 했던 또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또 다른 분들께 힘내시라고, 어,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셔서 같이 했고요.
아, 요것도 되게 저는 어, 사실 저도 가, 어, 저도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이건 좀 이상하다라고 했던 건데 어우, 이거는 한번 같이 보셔야 될 내용이에요. 뭐, 왜 그러냐면 이 일 전에요. 이분도 제가 알고 있는 분이죠. 계속 어, 댓글 주셨던 분이라서 이 일 전에 부지급 문자 받고 이의 신청했는데 유월 이, 유월 칠일 날 이의 신청했는데 뭐 검증 중이라고 해서 실내 체육시설에다가 영업 제한이었단 말이죠. 간이과세였고 감소되었다, 감소되었대요. 그죠? 왜 지급 안 됐는지 답답하다. 그죠? 폐업도 생각 중에 있다. 그래서 얼른 이거 받자마자 제가 바로 그냥, 예, 이게 아마 열두 시 넘어가서 그렇게 뜨는 것 같습니다. 보자마자 제가 바로 답변 달았거든요. 확실히 이건 문제가 있어 보인다. 실내 체육관에 영업 제한에 매출 감소에 이게 명확한데, 아, 이건 좀 끝까지 따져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열세 시간 전에 어제 승인 문자 받았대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석 달 동안 마음고생한 거 눈물 나신다고. 예, 그래서 이제는 아, 드디어 이제 나오셨군요. 제가 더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또 인사까지 남겨주셔서 이제 감사하다. 그래서 이럴 때 저는 정말 유튜브를 잘했구나. 누구, 누군가에게 뭔가 이렇게 조그만한 제 지식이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저 유튜브 하면서 어, 좀 많이 알게 됐거든요. 사실 이제 방송에 하면서, 방송하면서도 도움 될 줄 알았는데, 아, 유튜브가 이렇게 또 실시간 소통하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잖아요. 방송은 그냥 뿌리는 거고, 어, 유튜브는 이렇게 소, 댓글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해드리기도 하고 조언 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야, 이게 또 유튜브의 힘이구나라는 걸 이제는 알게 됐고, 여러분도 뭐 이렇게 소통하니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제는 여러분도 오늘 잘 들으셔야 되겠죠. 자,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어떤 거냐면 중소벤처기업부가, 그죠? 칠월 십오일 오늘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티에프, 태스크포스 영상회를 거쳐서 여기에 왔냐면 행안부, 복지부, 국세청, 기재부, 그죠? 중기부 차관 주체로 이제 개최를 했습니다. 여기서 나왔던 거죠. 정부가 생각하는 희망회복자금의 명확한 정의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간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로 누적 피해가 큰 소상공인, 소기업을 중심으로 추가 피해를 지원하는 것으로 이제 정의를 하고 있고요, 정부는. 그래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이제 네 번째 여는 재난지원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희망회복자금이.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시죠? 새희망 자금 받았고요. 버팀목 자금 있었고, 버팀목 플러스가 있었고요. 이번에 나오는 게 용어가 뭐라고요? 희망회복 자금이다. 그러니까 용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용어 자체가 희망회복 자금이다. 그래서 희망회복 자금이라는 키워드가 보이면 바로바로 이제 보셔야 됩니다. 자, 대상은요. 대상은요. 오늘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태스크포스에서 나왔던 희망회복 자금은 이천 년 팔월 이후에요. 한 번이라도 집합금지와 영업제한 조치를 받거나 여행업 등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소상공인 소기업들에게 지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이천 년 팔월 이후 뭐예요? 한 번이라도 집합금지 영업제한 조치를 받았던 분, 그 다음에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소상공인과 소기업들에게 지원이 된다라고 못을 박았죠, 지금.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회에서 이 범위를 약간 넓힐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국회 추경안이 끝나봐야 알아요. 조만간 이제 끝나겠죠? 그거 끝나면 또 말씀드릴게요. 자, 지급 스케줄 나왔습니다. 지급 스케줄. 자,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추경안이 칠월 중에 이제 국회에서 확정이 되죠. 이때 이제 완전히 확정되는 겁니다. 국회에서 대상과, 여기 썼죠, 제가? 국회에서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 대상과 대상과 지급 금액은 변경될 수는 있습니다. 변경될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스케줄은 확실히 나왔다는 거. 첫째 주에 사업 계획 공고를 냅니다. 이제 둘째 주에 일 차 신속 지급 디비 및 재난지원금 신청 시스템 구축, 이제는 전산으로 이제 받는 거 있죠. 버팀목 플러스 기억나시죠? 이거 완료하겠다. 이 주차에. 삼 주부터 이제 지급을 개시할 예정인데, 자, 이거 별표 다섯 개 치겠습니다. 별표 다섯 개. 잘 들으셔야 돼요. 이제부터 이 핵심 들어갑니다. 오늘 발표에 의하면요, 중기부는 태스크포스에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기구축한, 기가 뭐예요? 이미 기자, 그죠? 이게 한자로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기자, 그러니까 기구축이 뭐예요? 이미 구축한, 이미 구축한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디비에 포함된 집합금지 영업제한 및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소상공인들 뭘 한대요? 일 차 지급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제가 전, 지난번에 오 차 재난지원금 이거 중소기업 얘기 드렸을 때 제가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분명히 이거 디비 똑같이 간다, 이거. 이 디비, 왜냐하면 행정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봤을 때 버팀목 플러스에 있었던 디비 그대로 쓰는 거거든요. 역시나 오늘 태스크포스에서 뭐래요? 기 구축한, 이미 구축한 버팀목 플러스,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디비에 포함된 집합금지 영업제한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소상공인들에게 일 차 지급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한답니다. 신속 지급이에요. 이게 뭐냐면 디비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일단 일 차 지급 빨리 지급한다는 얘기, 얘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일 차 때 그 버팀목 플러스 때 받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 데이터, 그래서 여기 써져 있죠? 일 차 신속 지급 디비, 이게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이거라니까? 둘째 주에 이거 디비 구축한대. 이거, 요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그 버팀목 플러스 때 받으셨던 분들은 아마 그대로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국회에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 지금 태스크포스에서 나왔던 얘기는 일 차, 어, 일 차례 그 플러스 때, 버팀목 플러스 때 받았던 그 디비 해당하셨던 분들, 받았던 분들은 그대로 이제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또한, 자, 또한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부가세 신고 결과를 반영한 이 차 신속지급 디비 구축을 팔월 말까지 완료하여 추가 지원한다. 그 뜻은 뭐겠어요? 먼저 일 차 주고 날짜 잘 보세요. 팔월 말까지 완료한대요. 추가 지원이래요. 하, 이때 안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들 상반기 부가세 신고, 한마디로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부가세가 이게 칠월 이십일까지, 이번에 칠월 이십육일이죠. 이십오일이 주일이다 보니까, 일요일이다 보니까 이십육일까지죠. 이번에 부가세 신고 기간이 이십육일까지 이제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이 차 신속지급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팔월 말, 이때 안 들어가는 거죠. 이때는 언제예요? 일 차 지급이 언제래요? 데이터 만들고 사, 셋째 주에 지급을 하고, 그러면 팔월 말까지 완료하여, 완료입니다. 팔월 말까지 지급이 아니에요. 지급. 팔월 말까지 데이터베이스 완료해서 추가 지원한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팔월 말부터 밀리기 시작할 겁니다. 추가 지원은. 어, 이분들은, 이분들은. 이해되시죠? 일단은 주긴 주는데, 일단 주긴 주는데 스케줄상 어떻게 돼요? 완료, 디비 완료하고 그러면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 이때 아마 지원할 것 같아요. 이 이 초 신삭지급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이제 팔월 말 들어갈 거고, 이게 행정이거든요, 사실. 이 보시면은 이렇게 가요. 그리고 중기부가 이미 기 발표한 내용이 있죠. 이 기준, 이 기준. 이거는 중기부가 발표한 겁니다. 국회에서 이거 지금 바뀌려고 하고 있어요. 국회에서 지금 여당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을 십구 년 기준이 아니라 이천 년 기준도 하자. 이천 년 기준으로 크로스 체크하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는 확실치 않으니까 말씀 안 드립니다. 언제든지 국회에는 정치권에서는 정치적 이해 타산 이런 것 때문에 언제든지 기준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정치 얘기 안 한다 그랬죠. 정해진 것만 말씀드려요. 지금까지 정해진 거는 십구 년도 연간과 이천 년도 연간 비교, 십구 년도 상반기와 이천 년 상반기 비교, 십구 년도 하반기와 이천 년도 하반기 비교, 십구 년도 상반기와 이십일 년 상반기 비교, 이천 년 상반기와 하반기 비교. 이렇게 중기부가 이미 정한 상태입니다. 이거는 바뀔 수는 있어요. 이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뭐 이거 그러면은 플러스 버팀목 플러스랑 똑같아요, 기준이. 여기 보시면 이거 뭐 버팀목 플러스 때 기준이랑 똑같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예요. 요 안이 나오고 나서 야 그러면은 디비 그대로 갖다 쓰겠네. 버팀목 플러스 때 받았던 디비 그대로 갖다 쓰겠네. 역시나 지금 갖다 그대로 씁니다. 그리고 추가 더 받겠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보시면은 요 기준을 잘 이제 보시고 본인이 이제 해당하는 거 잘 보셔야 되겠고요. 자, 아, 그래서 이제 사 차 버팀목 플러스 이제 좀 참고를 해보겠습니다. 참고를. 예, 참고를 좀 해볼게요. 요거까지 이제 말씀드렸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일 년도 상반기 요 데이터가 이제 어, 뒤늦게 나오니까, 요 부가세 한 게 뒤늦게 나오니까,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이 차 지원, 이 차 지원에서 요분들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하락하신 분들은 이 차 지원 때 아마 들어갈 것으로 지금 스케줄에 나와 있는 상태다. 어, 아쉬운 얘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게 상반기, 하반기가 간이과세는 안 되기 때문에, 간이과세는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뭐 국회에서 요거에 대해서 논의는 하고 있어요. 이거 국회에서 지금 제가 보니까 국회에서 논의를 하고 있는데 결정되면 말씀드릴게요. 어설프게 저는 말씀 안 드리죠. 네, 어설프게 말씀 안 드립니다. 이거 간이과세 어떻게 처리되는지 국회에서 결정, 추경안 결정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쓸데없는 얘기 저는 듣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정확하게, 예, 정확하게 정해지면 여러분 그때 가서 댓글을 쓰시던 아니면은 뭐 커뮤니티에서 얘기를 하시던 일단 정해지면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어, 정해진 겁니다. 정해진 거기 때문에 말씀드려요. 자, 일단은 국회에서 말하고 있는 간이과세 어떻게 구제해 줄지 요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안이 나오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제일 억울하신 분들이 간이과세세요. 그거는 팩트입니다. 그거는 아무도 부정 못해요. 진짜 아무도 부정 못합니다. 자, 핵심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오늘 얘기 좀 깁니다, 여러분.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좀 길어서 이야기, 어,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버팀목 플러스 때의 그 집합금지와 영업제한 업종 현황을 좀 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요거는 어, 좀 바뀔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바뀔 가능성은 있는데 일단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죠. 집합금지, 그죠? 그 다음에 요런 업종들이죠. 요런 업종들. 그 다음에 집합금지 완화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 당시에 영업제한, 아, 요런 업종들이 있었습니다. 요런 업종들. 요런 업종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 그 이천 년도 팔월 이후부터니까 요거는 좀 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참고사항으로, 네, 참고사항으로 보시란 얘기예요. 참고사항으로. 그 당시에 영업 제한이 이랬고 아마 그대로 갔을 거예요. 이번 연도도. 어, 그래서 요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 이번에 약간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이번에 약간 그 가장 제가 솔직히 가장 우려되는 게 이거예요. 가장 우려되는 게 뭐냐면 잘 보세요. 집합금지, 영업제한이죠.
그죠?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근데 어디 있어요? 보세요. 대상이 이천 년 팔월 이후 한 번이라도 집합금지 영업 제한을 받았거나 여, 여행업 등 일반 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소상공인, 소기업. 일반 업종 얘기가 없어요. 기억나세요? 버팀목 플러스 때 백만 원 받으셨던 분들. 이분들. 이분들이거든요. 요, 요, 요쪽 구간. 지금 오 차 재난지원금 나왔던 얘기가 딱 여기까지만 나와 있습니다. 이 금액은 이제 다 달라요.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버팀목 플러스 때 얘기니까 더 높아졌죠. 상향됐고요. 지금 요 구간 그대로 가거든요. 팔십, 육십 퍼센트 감소 육십 퍼센트, 사십에서 육십, 사십에서 이십. 이십 퍼센트 미만 얘기가 이번에 없습니다. 저는 이게 가장 두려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쪽 구간이거든요. 요쪽 구간. 매출 감소 부분. 이게 일반 업종이었고 백만 원씩 받았던 분들. 이번에 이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당이, 지금 여당이 뭐라고 있냐면 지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십 퍼센트 미만도 포함시키자. 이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해되세요? 보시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미만, 여기가 경영위기 업종인데 이십 퍼센트 미만이 없어요. 이십 퍼센트 피해, 피해가 이십 퍼센트 미만이신 분들, 매출 감소가. 그 얘기가 이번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당이 지금 이십 퍼센트 미만을 넣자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추경안 지금 국회에서. 그 뜻은 뭐겠어요? 없었단 얘기입니다. 중기부에서 안을 냈을 때 이 얘기가 없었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 퍼센트 미만, 매출 감소 이십 퍼센트 미만 넣자고 이게 나오는 거죠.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 됩니다. 왜 그러면, 만약에 그러면 그 버팀목 플러스 때 백만 원 받으셨던 분들 만약에 지금 중기부 안으로 가면 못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십 퍼센트 미만, 매출 감소 이십 퍼센트 미만 일반 업종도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죠. 이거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건 들어가야 저, 들어가야 저고요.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저는 또 들어갈 거라고 봐요. 예. 이 금액은 달라지겠죠, 이제. 꼭 돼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이쪽이 이제 간이과세 쪽이거든요. 이쪽이 사실. 예. 자, 아무튼 요거 이제 정리가 됐죠. 그래서 일단은 국회에서 논의되는 거 보고 또 말씀드리겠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게, 이제 끝까지 들으신 분들만 이제는 좀 해당이 되는 얘기인데, 어, 잘 보셔야 됩니다. 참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뭐래요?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부가세 신고 결과를 바탕으로 이 차 신속지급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한대요. 팔월 말까지. 이거 이 데이터죠. 칠월 이십육일까지 이 데이터 느는 겁니다. 그죠? 칠월 이십육일까지 요 데이터를 여러분이 신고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입장에서. 이게 감소돼야 돼요. 이때보다 이때가 감소돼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땐 요것도 받아줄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이천 년 상반기보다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가 줄어드는 것도 받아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내가 뭐라고는 말씀도 못, 쓰, 못 드릴게요. 이게 공개된 영상이다 보니까 더 이상은 말씀 못 드리겠는데 아마 여기까지 이해하신 분들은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때가 감소돼야 된다고 합니다. 이때가 이천이십일 년도가 감소돼야지만 준대요. 근데 그 신고는 언제 한다고요? 칠월 이십육일까지죠. 아직 기간 남아 있습니다. 이미 부가세 신고하신 분들 언제든지 수정 신고할 수 있어요. 이미 납부, 이미 신고하신 분들은 일월 이십육일까지만 하면 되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대놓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이십일 년도 상반기가 낮아야지만 여러분 이거에 해당한다는 얘기입니다. 버팀목 플러스 때요, 못 받으신 분들은요, 선 솔직히 말하면 분노합니다. 예. 분노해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솔직히 못 받았거든요. 진짜. 당연히 줄 줄 알고 있다가, 당연히 줄 줄 알고 있다가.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우리도. 예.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아무튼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잘 보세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제가 이 표를 왜 갖고 왔냐면, 경영위기 업종이요. 그 당시에 버팀목 플러스 때 육십 퍼센트 매출 감소되신 분들은 삼백만 원 줬었고요. 그 다음에 사십에서 육십은 이백오십만 원 줬어. 그때 버팀목 플러스 때. 근데 이게 내 매출이 아니에요. 내 매출. 업종 목록이 있습니다. 업종 목록. 업종 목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해를 많이 하신 게, 어, 저기는 매출 줄지도 않았는데 왜 받았냐. 그게 왜냐면 그 해당하는 업종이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줄었기 때문에 받으신 분들이 태반이 많으셨어요. 난 가만히 있었는데 그분은 어, 그분 매출 그렇게 줄지 않았는데 받았다. 그런 얘기가 많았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 경영위기 업종의 평균적인 그 감소액을 봤습니다. 그 개별, 개별병으로 본 게 아니라 경영위기 업종인데 어, 여기서 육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평균적으로 그 업종들 해당하면 좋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녹색 있죠? 감소율이 육십 퍼센트 어디예요? 청소년 수양실 운송업, 항만 내 여객 운송업, 자연공원 운영업, 여행사업, 영화관 운영업 이쪽에 해당하신 분들은 육십 퍼센트 매출 하락. 그래서 다 이 육십 퍼센트 감소 이상으로 빠져서 이 금액을 받았던 거고, 그 다음에 볼까요? 황색 부분이 뭐예요? 매출 사십 퍼센트 이상과 육십 퍼센트 미만 이 업종들, 욕탕업, 마사지업, 예식장업, 휴양콘도 운영업, 보육시설 운영업, 공항 운영업, 항공여객 운송업, 이런 이쪽 황색 부분, 요쪽, 요쪽에 사업자가 업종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업종이신 분들은 이 금액을 받았던 거예요. 이번에 금액이 더 크죠? 이번에 금액이 더 커, 사, 상향됐습니다. 국회에서 지금 또 어떻게 처리될지 몰라요. 완전히 뭐 지금 엄청나게 많이 지금 증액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지금 추경을 더 늘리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얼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얼마 잡을지 모르겠지만 훨씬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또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미만이신 분들이 요 흰색이었죠. 흰색. 그죠? 기타가 여기였어요. 여기 이십 퍼센트 이상과 사십 퍼센트 미만이 이쪽이었습니다. 이런, 이런 쪽. 뭐 독서실 운영업, 유사의료업, 이용업, 피부미용업, 기타 미용업, 이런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 잘 보셔야 되겠죠. 그죠? 자, 이, 이 말씀 왜 드리냐? 자기 사업자 등록증 지금 까봅니다, 다들. 지금 당장 지금 사업자 등록증 다 열어보세요. 거기에 보면은 업종이 있죠. 종목이 있고 업종이 있죠. 그죠? 업종과 종목이 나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도소매업, 그죠? 종목에, 아니, 그러니까 업종 이렇게 돼 있죠. 업종, 도소매업, 종목 뭐라 돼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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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매업, 뭐 거기서 이제 있죠. 뭐 전자상거래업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죠? 업종과 종목이 있다고요. 근데 주력이 있어요. 주력, 주사업, 주사업의 업종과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잘 보세요. 이 금액이 달라요. 그죠? 이 금액이 지금 다르죠? 내가 사실은 여기에 해당될 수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왜냐하면 업종이 하나이신 분들은 상관없죠. 그 업종이니까. 근데 여러 업종들이 있다고. 여러 업종. 종목도 여러 가지고. 그죠? 사업자 등록증 열어보시면 이렇게 여러 개 있으신 분들이 계시죠, 지금. 근데 사실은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데 이걸로 받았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그냥 모르니까. 아니면은 백만 원 받았던 분도 있습니다. 난 사실 이쪽에 해당할 수도 있어요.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할 수 있는 일반 업종이 아니라 알고 보니까 나는 경영위기 업종이었던 거죠. 왜? 업종이 여러 개, 여러 개이신 분들은 찾아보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보시고 어? 내 업종에 내 그 사업자 등록증의 업종에 만약에 요런 게 있다. 요런 게 있었던 거예요, 지금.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해당하는데, 예술 관련 서비스업, 이거 해당하는데, 창작 이거, 이거 해당하는데, 어, 나 알고 보니까 뭐가 돼요? 경영위기 업종이었네? 그럼 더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신청 들어가서, 이 신청 들어가서, 나 알고 보니까 일반 업종이 아니라 경영위기 업종이었다 이거죠. 이해되세요, 이거? 그럼 오늘 당장 지금 사업자 등록증 까보시고요. 업종 한번, 자기 업종 한번 봐보세요. 보시고, 당당하게 이거는 여러분 받아내셔야 됩니다. 당당하게 여러분 소상공인이시고 권리가 있으세요. 정부가 그렇게 정했으니까. 어, 그럼 내 업종이 사실 이것도 있네. 내 이것도 있네. 알고 보니까. 어, 내 업종을 봤더니 뭐, 뭐 제작, 뭐 영화 비디오물 제작업, 배급업, 제작업도 있네. 출판업도 있네. 뭐 방향제 소매업, 이거 소매업 많이 되겠네요. 생활용품. 소매업. 그죠? 어, 나 이거 되네. 어, 뭐야. 나 알고 보니까 이쪽에 해당이었던 거야. 영업 경영위기 업종이었던 거죠. 껴져 있으면. 그럼 당당하게 가서 요구하세요. 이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거. 이해, 이해되세요? 통할지 안 통할지는 몰라요. 그런데 지금 버팀목 플러스 때의 이제 경험 삼아 보면 이거 저는 될 거라 봅니다. 겨, 버팀목 플러스에 사실 그 경험이 없었다면 우리가 그때에 일단 한 번, 일단 우리가 한 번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하, 이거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만약에 해당하신 분들은, 해당하신 분들은, 네, 해당하신 분들은 이해되시죠? 사실 오늘 얘기가 긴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저는 이제는 경제평론가고요. 뭐 케이비에스에 출연하고 있고, 사실 방송국에서는 좋아하진 않을 겁니다. 예, 유튜브 하는 거. 사실 그, 그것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안 했었던 거거든요. 사실 그동안. 그래서 저는 이제 여의도 정리맨이고요. 아, 뉴스처럼 신뢰 있고 유튜브처럼 좀 다양하고 풍문처럼 재미있는, 그러면서도 저희 장점인 딕션 좋고요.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잘하죠. 방송국에서 저를 좋아하는 이유가 <laughs> 좀 정리를 잘합니다. 진짜. 예, 이해하기 쉽게, 어, 시청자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잘해서 어, 그게 저희 장점이거든요. 그런 여의도 정리맨이 되겠다라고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실력으로 당당하게 구독과 좋아요를 선택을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보고 아, 이 사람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구독해 주시면 돼요. 뭐 구독해 주세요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실력으로 당당하게 예, 여러분의 선택을 받겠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제가 받는 구독보다 어, 여러분이 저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것, 더욱 행복해지십시오. 아까 보여드렸던 이거죠. 예, 저로 인해서 눈물 나게 <laughs> 눈물 난다고, 예, 고맙다고 하시고 하트 뿅뿅 날려주시고, 이게 저에게 어 유튜브가 할만하구나 라는 거를 느껴주게 했던 분들이거든요. 예, 저로 인해서 행복하시고요. 어, 저로 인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더욱 행복하시고요. 더욱 건강하십시오. 저는 여의도 정리맨 권혁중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고 계속 보시면서요, 연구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이번에 연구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정확한 정보가 나오면 어, 길지만, 솔직히 좀 길지만 일단 제가 해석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좀 설명을 좀 자세하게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경제평론가 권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